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무당들이 나라를 지배한다. <laughs> 최순실 무당, 오방낭 무당, <laughs> 그거 어떻게 때려잡아야겠는데. <laughs> 000000000000000 신이여 내게 오소서. 0000000. 최순실을 잡자. 박근혜도 잡자. <laughs> 가을입니다. 모두에게 기쁜 소식을 전할게요. 곧 있으면 박근혜가 퇴진을 할 것 같습니다. 이건 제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
그건 제가 알겠습니다. <laughs> 뒹굴러, 뒹굴러.
아, 부끄러워.
<laughs> 오른쪽 왼쪽 이렇게 뒹굴러.
아, 이렇게? 그래야지 그분이 오시나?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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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이렇게 막 들어? 시계 방향으로?
아니, 예, 돌아, 돌아, 돌아. 예, 뒹굴러, 뒹굴러, 뒹굴러.
아, 이렇게 뒹굴러, 이렇게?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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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이렇게, 이렇게.
<laughs> 뭐 있어? 밤송이?
아, 밤송이.
<laughs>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아, 됐어 이제.
<laughs> 이쪽으로, 이쪽. 여기서 뒹굴러서 내려와요. 이쪽으로 이렇게.
그렇게 떼구르르.
어, 그렇지. 해봐봐.
다시 찍어 그러면.
어.